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에서 육상 장거리 마라톤 선수들을 지도하고 있는 엄효석 코치입니다. 건국대학교 육상부는 마라톤 사관학교라고 불리고요. 수많은 국가대표 선수들을 배출했습니다. 아시안게임을 비롯해 올림픽, 세계선수권에 다수 출전하며 대한민국 육상의 위상을 드높이고 대한민국 육상 발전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건국대학교 육상부는 최고가 될 것이며 침체기인 대한민국 육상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이번에 아식스에서 개발한 장거리 스파이크인 METASPEED LD는 트랙에서 빠르면서도 오래 효율적으로 달릴 수 있도록 에너지 saving의 컨셉을 맞춰 개발이 되었습니다. METASPEED LD는 기존의 스파이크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크게 변화된 부분은 midsole과 outsole이 있습니다. 메타스피드 스카이라는 마라톤화와 동일한 소재인 FF 블라스트 터보를 사용하여 cushioning과 반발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여기 스파이크 바닥을 보시면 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카본 플레이트라는 매우 강한 탄성을 가진 소재를 사용하여 선수들이 더욱 빠르게 앞으로 뛰어나갈 수 있게 도와줍니다. 뒤꿈치 쪽에 샤크 두오라는 outsole이 사용되어 트랙에서 엄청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ASICS METASPEED LD는 기존의 다른 스파이크들과 다른 혁신적인 기술을 사용하여 장거리 선수들에게 좋은 기록을 줄 수 있는 스파이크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선수로 다시 돌아간다면 꼭 한번 신어보고 싶습니다.